자, 오늘은 비트코인 시황 분석 자세하게 해드릴 건데 5월 10일 날 이제 CPI 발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이번 CPI 공포 구간에서 왜 코인 시장만 유독 이렇게 빠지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결국 시장 방향성 같은 경우는 6월 달부터 우상향을 보고 가시면 돼요. 그 전에 잠깐 눌리는 게 문제지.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엔버월드 5월 달 진행 중인 이 프로젝트 현황들을 싹 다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짜셔야 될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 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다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뭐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이렇게 문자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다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수매도 원칙입니다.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뜨기 전까지는 제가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팔고 끝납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매일 단타 수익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아는 내용이죠. 이거는 23년도 이후에 특히나 내년 24년도 사람들이 왜 이제 코인 시장 기대를 하고 있냐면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상 뉴스 나온 것들 보면 뭐 1억 간다 10억 간다 말들이 많은데 당장 계좌부터 복구를 해야 뭐 비트가 1억을 가든 10억을 가든 반가울 거 아닙니까? 그죠? 원래 초부터 3월 석 달 동안은 미친 듯이 비트코인이 떠줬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체감을 잘 못해요. 계좌가 여전히 박살이 나 있거든. 그래서 비트코인 주기를 보시면 3년을 상승을 하고 1년 하락하고 이거 무한반복 중입니다. 반감기 기준으로 철저하게 3대1 나와주는 거 보이실 거예요. 23년도 올해 초, 연초에도 미친 듯이 올라와 줬지만 4년 주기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24년도를 바라보고 가신다면 우상향은 분명합니다. 근데 1억 가는 거야. 뭐 비트가 1억을 가는 거야. 나중에 간다고 치고 당장 이번 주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알아야 뭘 대응을 할 거 아니야. 그죠? 그걸 제가 정확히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애초에 3월 초부터 코인 시장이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은행 위기죠. 은행의 신용과 유동성이 위축이 되고 실질적인 뱅크런이 발생되면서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상승을 해줬던 겁니다. 그래서 3월 달에는 미국 재무부가, 그리고 4월에는 JP모건이 직접 나서가지고 국가나 이런 대형 은행들이 위기를 해결을 해줄 때마다 비트코인은 거꾸로 폭락을 해줬죠. 그래서 이번에 FOMC 회의 결과 발표 이후에 파월 의장 인터뷰를 보시면 금리 인하 당분간 절대 안 한다. 이런 식으로 고금리가 유지가 되면 경기가 어려워질 거고 디폴트가 더 심각해지면서 은행 위기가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여기서 뱅크런까지 또 발생을 하면은 특히나 부실채권이 많은 중소형 은행들 죽어나가는 겁니다. 거기다가 파월 의장이 지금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은행 위기가 제일 심각하다 이렇게 말을 해준 거라서 비트코인이 막 떡상을 해줄 것 같이 시작을 했는데 5월 5일 어린이날 바로 뒤통수 때려버리죠.
애플이 실적으로 덮어버립니다. 3월부터 패턴을 보시면요. 은행 위기가 터질 것 같으면 그때는 정부가 도와주고, 그 다음에 대형은행이 JP모건 인수를 해주고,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기업들 실적이 잘 나오면서 자꾸 이 은행 위기가 무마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 CPI, PPI 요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지난달까지는요, 매달 CPI 발표할 때마다 CPI 공포라고 해서 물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려갔으면 어떡하지? 물가가 많이 좀 내려와야 파월 의장이 금리 내릴 텐데 해가지고 CPI 발표 직전마다 증시랑 비트코인이 같이 움직여줬습니다. 같이 떨어졌죠. 근데 이번엔 좀 달라. 보시다시피 기름값이 폭락 중이고 나머지 뭐 서비스, 중고차값, 에너지, 식료품, 부동산 웬만한 물가지표들이 정점을 찍고 좀 추세가 꺾이는 중이라서 CPI 생각보다 낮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게 코인 시장에는 공포 그 자체란 말이야. 그래서 물가가 잡히기 시작하니까 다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은행 위기가 또 묻힐 확률이 높겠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부터 막 코인 시장 끝났다, 시즌 종료다 이런 소리가 아닙니다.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아가셔야 되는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 전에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있죠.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 자세하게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최근에 드렸던 게 오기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단기 단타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이런 식으로 무료 소통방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뭐 카바코인 매수가 1345원, 비중 10%, 손절가 이런 것들까지 다 자세하게 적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도까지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카바코인도 뭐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이 어제 오늘 많이 나와주면서 단기 수익 굉장히 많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실 건데, 지금 이제 CPI, PPI 발표 전까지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시장 방향성부터 체크를 할게요. 1분 내외로 짧게 끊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1파, 2파, 지금 2파 상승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3파 상승이 여기서부터 어떻게 나오느냐 두 가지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여기 보면 이제 보라색 선, 보라색 추세 하단을 끌어놓은 것처럼 기존 상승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다시 3파 상승이 크게 나와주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바로 이 자리에서 21선 기준으로 지지력 테스트 맞춰주고 바로 3파 상승이 나오던지 둘 중에 하나 싸움이라 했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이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나와줬고 추세 상단도 점점 더 낮아지면서 결국 기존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눌려줬다가 크게 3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앞에 설명까지 참고를 하시면, 그죠? 그래서 떨어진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하락장이 나왔을 때 이제 끝까지 버티는 거, 존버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의미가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눌려줬을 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니면 뭐 본전까지 버티다가 또 다 던져버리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아질 거기 때문에 의미가 크게 없습니다. CPI 발표 나올 때까지 시장 이런 식으로 눌려줄 건데, 결국은 6월달 홍콩 crypto 시장 요거 개방 일정도 있고 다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 계신 종목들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추가 매수 타점 바닥에서 잘 잡아가실 수 있게끔 다 도와드리고 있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장중에 급등 나와줄 수 있는 코인들 자리 나오면 뭐 바로 매수부터 매도끝까지 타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계좌 복구도 해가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엔버월드 소식 전해드릴 건데 지금 기사 제목 보시면 블록체인 시장 편견을 벗기고 신뢰를 쌓아갈 거다 라는 기사와 함께 아래쪽에 조금만 더 내려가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죠. 엔버월드는 자체 거래소 이노덱스 이외에도 P2E 게임, 슈가플레이버, 온라인 소셜 카지노 게임, 그 다음에 게임 전용 스토어, MPS 등 신규 플랫폼 서비스의 런칭을 2분기에 앞두고 있다. 그러니까 웬만한 호재 소식들, 이제 2023년 4분기에는 레이어 3 mainnet을 출시를 하며 디플레이션 소각 시스템을 서비스 내로 도입을 할 예정이다. 그래서 지금 6월달 같은 경우는요, 엔버월드 뿐만이 아니라 홍콩 crypto 시장 개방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 자체가 좀 전체적으로 호재거리가 많이 튀어나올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베이비도지가 파멸적으로 뜰 수 있었던 이유 있죠. 소각 시스템을 서비스 내에 도입을 하면서 이제 연말까지 그대로 우려먹을 생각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슈가플레이버 같은 경우는 이것도 앞에 기사에서 말을 했던 것처럼 2분기에 서비스 런칭을 앞두고 있다 했기 때문에 웬만한 소식들은 6월달까지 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MPS도 같이 딸려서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자세한 내용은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MPS가 나온다는 거는 슈가플레이버를 수익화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소리예요. 그리고 이제 엠버월드를 보시면은 작년에 이제 MEXC, 엘뱅크, 비트마트 요런 이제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됐는데 원화마켓은 언제 상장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거는 나도 알 수 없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화마켓 상장이 된다는 건 끝물입니다. 설거지하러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한두 번 뒤통수 맞아봐야지. 상장빔이 터지는 날 그냥 시원하게 팔고 나오시면 된다. 그래서 원화마켓 상장되고 나서 미친 듯이 눌려주고 바닥 잡힐 때 또 들어가면 되니까 굳이 끝까지 욕심낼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노덱스 업데이트 같은 경우도 코인도 추가가 되고 어플도 나오고 꾸준히 잘해주고 있죠. 지금 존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상 밈코인 요새 보면 페페짤 뭐 이런 개구리 사진 하나로 몇 배 뻥튀기 해먹고 심지어 오기이누 빼고는 저작권이 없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코인판이 진짜 개판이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렇게 밈코인 메타 타주고 기회를 줄 때 얼른 치고 빠져야 돼요. 굳이 이거 막 끝까지 가겠다, 뼈를 묻고 가겠다 이런 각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엔버월드 같은 경우는 이런 밈코인들에 비하면 너무 건전하고 실체도 명확한 코인이라서 가치 투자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 이게 개인 매매가 사실은요 시장 변동성이란 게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사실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부터 홀딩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끝까지 버텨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이걸 혼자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 이런 불안감들을 혼자서 절대 해소를 못 한다는 거죠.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규 상장되는 코인 소식들 있죠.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드렸던 게 오기이누였잖아. 제2의 페페코인 후보가 지금도 많습니다. 지금 밈코인 메타가 들어왔을 때 후속으로 나오는 것들 빠르게 치고 빠지셔야 된다니까. 상장되기 전에 어디서 살 수 있는지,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로 봤을 때 신규 상장되는 토큰이 얼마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저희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보 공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오기이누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겟 상장되기 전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 이거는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밈코인이라고, 페페코인보다 훨씬 더 많이 갈 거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사는 방법이랑 이런 것들 다 공유를 해드렸었죠. 지금은 트롤, 뭐 스폰지밥 코인 해가지고 당분간 밈코인 신규 상장으로 굉장히 많은 기회가 새롭게 생길 겁니다. 신규 상장 코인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세요. 신규 상장에 관해서는 정말 알찬 정보들 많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